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에버 영구 팔 강 리산노 때가 역대 온게임 내 그 최자 관중이라 그랬어요. 그때 당시에. 그때 크리스마스 이브였는데 나 그렇게 관중 많은 거 처음 봤어.
최종전 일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진짜로.
빨간색 이제동 선수예요.
나 바깥에 용산이 꽉 찬 건 나 처음 봤어.
이에 맞서는
있으면 정찰 못하는 상황에서 어 그냥 다른 데 투자를 안 하고 게이트웨이를 엄청 빨리 짓습니다.
Jaedong이 형 팬들은 뭐 그럴 수 있지. 근데 뭐 내 팬들은 좋아하는 거고 당연한 거지 뭐. 그거 가지고 욕 먹었다고 하면 좀 그렇고
네.
그러면서 완전히 힘으로 찍어 눌렀죠.
그때는 뭐 서로 팬덤이 엄청 많기 때문에.
상대가 운영을 준비하는 그 찰나에. 그리고 뭐 정찰도 중간까지 올라갔다가 overlord 안 마주치니까 아래쪽으로 바로 갔는데,
어우, 반갑게 좀 쫓아가고 있어요.
네, 너무 반가워서 공격까지 하고 있었, 공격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네, 보자마자 어느 정도 밀쳐내고 지금 빠진 상황에서 여기
어? 앞마당 아니 그 앞마당 안 지어지면?
자원 계산 딱 해서,
네 나올 때 타이밍 계산까지 하면서
어?
네,
여기도 계속 오 공격 어, 많이 맞아요?
예, 오, 많이 맞았어요.
오 아예 그냥 다 오
많이 맞았어요.
어?
방.
야야야 도방 예사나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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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뭐야?
자, 공중부양까지 하면서 지금
야,
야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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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예.
네,
끌려가는 것 같은데 오
어?
예,
예.
야야야 야야야야야야 하나 여기서 와와와 차이 벌어졌어요.
어, Jaedong이 형 너무 화난 것 같아 지금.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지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아, 쉴드.
살짝 코너링에 성공을 하면서
너무 화난 것 같은데 지금?
야, 와.
예.
차이를 벌렸습니다.
쉴드가 계속 차기 때문에 아, 이젠 예, 안 죽게 됐네요.
네.
네.
어, 근데 육링이다 올링이다 쇼분데?
자, 하나 좀 올려놓고 하나는 자, 뒤쪽으로 먼저 좀 짓고 난 이후에 계속 오, 야,
변내기는 질럿도 뛰었어요?
오, 그래도 계속
방.
뭐해?
야,
맞고, 오, 여기
자,
야, 뭐야, 뭐야.
부비,
야, 잡았어요.
마지막 한 방.
부비부비.
와.
결국 잡고 있습니다. 여기 쌈 펴졌지.
여기서 부비부비 하고 있었어요.
어, 얘 뭐해?
예.
현재 근데?
저글링 좀 더 있고 자, 첫 번째
왜 뛰었어 이거?
아, 숫자 차이가 너무 나서 질,
zealot 찌르기. 자, 에어삽니까 이번에? 잡, 오, 잡았어요.
예, zealot이 도망을 못 갔죠?
야, 빠져나가네요.
어?
네.
아니 이거
네, 오, 이거 잡았습니다.
와, 이거 너무 이게 시비 걸어서 뽑은 거거든요, 아까.
아,
네, 아까 전에 드론
네.
아니 현재는 근데 진짜 잘 안 보고 할 때가 많다니까.
하나가 들어 계속해서 압박하다가 zealot도 잡혔습니다.
이거 또 사링이라고 당연히 생각하고 한 거야.
probe도 많이 맞았기 때문에 사실 그 probe가 탈출에 성공하고 one zealot one probe, two zealot one probe가 힘을, 힘이 합쳐졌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했고, 오히려 상대방의 저글링 양을 보고 이제는 본진 입구 쪽을 one probe와 막고 입구 쪽을 지금
좀 배제를 많이 해 현재가 게임에서. 내가 진짜 옛날부터 많이 느꼈는데 안 봤으면 안 본 대로 생각을 하고 게임해야 되는데 그게 없어 현재는. 좀 좀 그런 게 좀 부족해.
이거
zealot의 컨트롤로 밀어내야 되는 상황이
당연히 할 수 있는 건데 육링이
이거 아까랑
됐습니다.
이게 못 봤잖아 게임을.
거의 비슷한 수준의 저글링을 뽑았어요.
서치도 하나도 안 되고.
네, 계속 나오고 있어요, 저글링.
자, 들어가서 이 싸움 계속 걸어. 어, 하나 잡아냈죠.
어, 컨싸움, 컨싸움.
와 근데 커는 씨 변내기 미쳤다.
probe가 길 막아요.
와
이 하나 끊어냈어요. 자, 두 개 있고 지금 자원이 나와요.
자, 그래도 저글링들 둘만 남기고 많이, 많이 잡아먹었습니다.
이거 안 죽, 안 죽을 것 같은데? 어, 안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안 죽을 것 같은데?
자, 여기서는 포지가 좀 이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죽이기 힘들 것
자, 포지 두
나와 있는 zealot.
같은데?
개는 들어갈 거고요.
자, 두 개고 여기선 길 열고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 세 개, 네 개까지 나왔어요.
네. 예, 본진 들어간 질, 어, 저글링은 어쩔 수 없더라도 입구 쪽 더 통과는 막아야죠.
이거 저그도 근데 해처리가 느려요 지금 보면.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네. 여기서 배터리까지 올리면서
배터리까지.
예.
자, 위로 지금 들어가는 판단하고 있는데 오, 하나 probe 하나 끊어내고요.
자, probe를 잡고 통과하겠다.
네, 여긴 zealot 두 개까지 나왔어요. probe 나와서 길, 오, 하나, 둘, 오, 여기서
오. 와, 이게 저글링 손발은 잘 맞네요, 방금.
네.
네, 양쪽으로 돌아오면서 피해를 입혔고,
네 기 들어갔습니다. 저글링이 네 기가 들어갔어요, 지금.
네, 계속 뛰고 있는 상황이고 달리다 보면 건강해지거든요.
여기 두 개. 빨간색에서 이제 노란색으로.
게임은 아직 좀 봐야 될 것 같아.
두 기 들어가서 왔다 갔다 하는 것과 네 기 들어가서 뛰어다니는 거는 좀 무게감이 다르죠.
어, 이거, 이거, 이게 링에 좀 덜 털리면 현재가 괜찮고.
네.
근데 지금 가스도 오파고 있단 말이야?
자, 여기서 아직까지는 이 존투로 뛰고 있어요.
현재가 보면? 가스를 안 지어.
예, 존, 존투로 뛰면은 살이, 살이 빠지는데.
네. 네.
예.
자, 여기서 지금 뛰고 천천히 뛰고 이제 조금 있으면
probe는 진짜 많은데 가스를 너무 늦게 타가지고
네.
이제 올리죠.
예, 뛰다 보면은 건강해지니까 사람도 그렇고
사링이면 그냥 본진에 캐논
네.
저글링도 그렇고.
지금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음, 발업에 투자를 안 했습니다, 이번엔.
네.
어.
저거가 좀 괜찮아 보인다.
근데 이게 와, 꽤 가난하게 저글링을 뽑았는데 어, 최소한의 수비 zealot만 놔두고 일단 뛰고 있다라는 것도 부담이에요.
어, 게임 이번에는 확실히 괜찮아 보인다. 테크 차이가 말이 안 된다. 어, probe 한 마리 또 잡혔고 두
네, 오,
네.
마리 잡혔고.
하나. 자, 한 명 갔습니다만 바꿔줬죠.
예. 저글링을 또 상대 역습에 대비를 해서, 왜냐면은 overlord 시야
현재 지겠다 이거.
예.
밑으로 지나갔거든요.
뭔가 컨디션이 별로 안 좋네 게임이.
자, 세 개 계속 돌리고 있습니다. 컨트롤 싸움으로 경기 이어지고 있어요.
와, 이게 예, 앞마당이냐 위쪽이냐 자 맞춰야죠, 저그
네.
캐논 진작에
네.
입장에서도.
박지 이렇게 할 거면.
자, 근데 위로 갑니다.
어, 옆 빨라졌어요.
음.
자, 위로 올라가는 거.
어, 위로 올라갔고 zealot이, zealot이 사라졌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저글링을 더 뽑은 건데 발업도 됐고, 자 본진에서 probe 하나 더 잡았고, 네, 여기 골목길로 들어가야 돼요.
저글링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는 네, 위로 좀 보내고 있어요. 하나. 어, 여기 뜁니다. 자, 컨트롤 싸움이에요. 양쪽으로. 자, 골목길 들어가서 둘둘 붙여놓으면서 하나, 셋이 때리고 있고요. 자, 이제 어, 여기 둘.
둘이 때려, 때려야죠.
자, 방향. 자, 이쪽에서는 대치 상황. 어, 여기 정리됐나요?
네, 정리됐네요.
네.
캐논 그냥 지어버리네.
여기 안쪽에 있던 저글링 정리가 됐고 양쪽으로 지금 나눠서 때릴 준비까지 하고 있습니다. spire tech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럼 양쪽으로 예, 같이 때려서 그냥 잡아내자.
앞뒤에서 때리려고.
와, 근데 zealot 위치는 진짜 좋다.
두 개 들어온 거 여기서 바꿔주고 있습니다.
네, 어차피 살아나갈 수는 없는 zealot이었어요.
네.
최대한 저글링 갉아먹고 죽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었고, 그 와중에 zealot 하나가 또 실종을 했습니다.
어, 제동이 형이 너무 좋아, 좋아 보인다 나는 이번 게임은. two star 같은 거 해야 될 것 같아 현재가 이기려면.
인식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저글링 컨트롤하느라 빠져나가는 zealot에 대한 인식을 못했어요, 이제동이.
와, zealot 한 마리 잘 뺐다. 근데
이러면은 지상으로 아래쪽으로 지금 빠져나간 네 개의 zealot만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위쪽
음.
달리면서 빼면 돼 현재는. 이거 나간 거 뺄 거고 이걸로 이걸로 노린다.
zealot은 드론을 잡을 가능성이 아주 없다고 보거든요.
네, 여기 하나가 지금 나와서 지금 위로 좀 돌아가고 거기서 흔드는 플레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이거 살짝 킥이었는데? 방금?
드론.
아, 예, 저글링들 너무 멀리 나가 있는데요.
네.
네, 나갔고 그냥 여기서 어떻게 피해를 감수하고도 드론 통해서 비비기를 통해서
아, 안 죽었어요, zealot, 어, 저글링이.
네.
골목길.
여기서 이 드론들이 자, 올 때까지 시간을 벌었습니다.
네.
피해를 최소화하고 양쪽 이 위치에서 zealot을 끊어냈습니다.
이러면서 spire는 거의 완성돼가고 있고 zealot이 또 아랫방향으로 나갔죠.
지르면서 zealot 또 뛰어요.
이번 다섯 기, 여섯 기 추가로 계속 나오고 있어요.
다섯 기. 공일업이 되면은
와, 근데 움직임이 너무 좋네
기 하나 더.
지금 뽑아놓은 저글링으로는 어, 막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되니까 spire 완성되자마자 바로 황급히 muta를 찍어야 되고요.
현재도. 뮤타는 못 찍어. 본진에 one cannon 박은 거 보면 찍기 싫지.
네.
zealot 또 잘 돌려왔거든요 지금.
overlord 하나 지금 노리고 있는 상황에서 아래쪽 방향 지금 저, 여기 zealot의 움직임을 찾아야 되는 상황이죠.
zealot, 음. zealot의 포지션을 계속 못 찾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저렇게까지 돌린다고 현재야?
자, 아래쪽 overlord.
이쪽 방향을 건너서 오!
어, 자, 입구. 오,
예, 살짝 안 보였어요.
예.
자, 이제 인식한 것 같거든요.
자, 여기는
네.
어?
네, 여기 지금 비어 있어요.
아, scourge 뽑고 드론 찍었는데 예, zealot이 엉뚱하게 지금은 돌아왔습니다.
예. 와, 진짜 이상한 루트로.
하나 지금 잡고 들어간 상황에서.
예, 여기는 또 입구 쪽이라서 입구 쪽에다가 zealot 세워놓으면은 저글링이 못 들어가거든요.
어? 세워놓으면?
네, 와.
어?
아하, 뮤타를
개말린다 저거 진짜
와, 공격의
늦,
이거.
삼zealot.
아, 뮤타를 늦게 찍고 이거 드론으로 밀쳐서 드론 밀치기.
예. 비비기.
자, 여기서 피해.
아 이미 이미 개말린다 게임.
자, 여기까지 돌고 있어요.
말린다 말려.
네. 와, spire.
Spire는 안 깨질 것 같고, Spire는 절대 안 깨질 것 같고.
어?
깨져?
Spire 지금 위로
잠깐만. 어,
어,
지금 두드리고 있어요.
깨졌다. 깨진다.
spire.
깨져요.
위험해. 깨졌다.
Spire.
와 깨졌어.
자, Spire 깨집니다. 깨져요.
아, 이러면은 또 불편하죠.
아 깨졌어.
네, 결국에 좀 깨고 말았어요.
아, 아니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아 이러고 원자
zealot이
자, 계속 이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야, 이건 이건 거의 닌자처럼 달려와요.
뮤탈 Scourge인데 캐파이어 깨졌어.
zealot들이 발업도 안 된 게.
네.
네, 어디서 나타나는지 감도 안 잡힐 만큼
JD 뭐해?
자, 뮤탈.
아, 이거 뭔가 지금 수습이 안 되고
정신 안 차려 왜? 어, 어?
네.
있었습니다.
예, 아래쪽 동선은 전혀 예측하기,
자, 흔들리네.
아니 게임 좋았는데 이거 지금도 인구수가
어, 예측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자,
똑같아
다, 이게
끌어내고 있어요.
게임은.
저글링이 발업이 되면은 순식간에 내가 모든 시야를 다 지상 시야를 아, 보고 있다라고 스스로 착각하는 경향이 생기거든요.
이러면 캐논 박을 필요가 없어요. 토스는 어차피 뮤탈이 후속으로 못 나와서 지금 뽑아놓은 게 다잖아.
네.
여기서 지금 계속 corsair를 모으고 있고요.
방업도 안 될 거고 이러면 지금이라도 hidden chamber hidden chamber 올리는데 뭔가 빡세네.
mutalisk 지금 spire는 깨졌습니다.
음,
더 이상 나오기 힘든 상황이고.
이러면 저거 드론도 많이 없고 이걸로 이득 무조건 봐야겠네.
예, 근데 지금 그 mutal scourge를 또 뽑아놓은 상태라서 저 spire가 없어도 저그가 이 먹고 사는 데 큰 문제는
쑤셔가지고.
네.
없어요.
네, 이걸로
예, 근데 zealot은 일단 사라졌다라는 거죠.
네.
어, 어, 이거 scourge.
어, 여기 들어와서 scourge.
만약에 지금 미리 spire 터지기 전 병력으로 corsair를 줄이는 데 성공을 하면은 spire가 깨졌어도 아무 영향이 없는 거죠.
어?
네, 지금 여기서 다섯 개인데
네.
예, 공업이 일단 찍혀야 됩니다.
공업은 됐거든요?
corsair는.
네, 찍었고 scourge를 먼저 물어야 돼요.
예, 공업. 자, 근데 숫자가 조금 부족해요.
scourge를 먼저 물어야
하나. 자, 들어가서
와, 와,
아, 안 됐어.
하나 잡았어, 하나
설마!
망했어 이거 Jaedong이 형.
잡았어요.
와, 이거!
다 살렸어요.
연합 일합에.
네.
망했어. 아
자, zealot 달려들어요.
이러면은 공일업입니다. 공일업.
예, 아,
zealot이
자, 업그레이드 된 상황에서 지금 여기서 공발 들어와 싸움 지금 열리는데요.
게임 지금 진 거 알아.
싸움에서
Jaedong이 형 개말려.
잡고 히드라.
이거 아 이거 지면 너무 큰데.
이 싸움에서 밀리면은 본진까지 내주면은 overlord가 다 털리거든요.
이거 게임 좋았는데.
예, 저,
어, 이거는 밀고 좀 들어가는 변현제
overlord를 지키기가 어려워요. 이러면은
아 이걸
선수.
아, 공발업 zealot corsair에
져야 돼?
와.
말도 안 되게 육질 돌려가지고 와.
시제 변현제.